안녕하십니까. 걷는 명품 변호사 조용주 변호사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최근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회적인 행사들이 취소가 되고, 그 다음에 많은 경제활동들이 위축이 되는 등 이제 많은 혼란이 되고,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죠. 근데 최근 그 우리 대한변협과 뭐 서울변협 또 인천변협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변호사 단체에서 이렇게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기부 활동을 했다고 하는 기사를 봤어요. 어, 저기 대한변협은 예전에 대구 쪽에 마스크 만장을 보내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서울변협은 뭐 오천만 원을 기탁을 했다고 하고, 인천변협도 몇천만 원을 이렇게 기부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변협과 열 개의 대형 로펌들이 어, 십억 오천만 원을 대한적십자사에 어, 이렇게 코로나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기부를 했다라는 어, 기사를 봤어요. 이렇게 변호사 업계가 이렇게 국가적 위기에 이렇게 단결해서 기부를 한 거는 어, 제가 처음 봅니다. 어, 그만큼 변호사들이 사회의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또 사회 모든 사람들이 같이 잘 지내는 거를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 달에 어, 기부를 함에 있어서 어, 코로나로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어, 일정 금액을 기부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랑 같이 기부하시는 분들한테도 어, 이번에는 어려운 사람들, 코로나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부를 조금 합시다 라고 제안을 한 상태입니다. 어, 이렇게 어, 사람들이 어, 십시일반 도움을 주면 어, 지금의 어려운 코로나 사태도 어, 충분히 저는 이겨낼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번에 보면서 아, 우리 국민들이 참 대단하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서로 잘 지키면서 어려움을 이겨내는 민족이구나, 국민이구나 라는 거를 한번 보고 놀라게 되었습니다. 아, 저도 이번 코로나 사태가 잘 해결되기 위해서 어, 잘 해결되기 위하는 바람으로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일정 금액이나마 어려운 사람들 위해 기부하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모범이 되는 그런 변호사가 되고자 합니다. 앞으로 명품 변호사 티비에서도 사회적으로 유익한 이야기나 뭐 또 캠페인 이런 것들도 얘기를 해 나갈 생각입니다. 여러분도 지지해 주시고 어, 저의 그 명품 변호사 티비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